안녕하세요. 낚시 포인트 드론 영상입니다. 시청 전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를 눌러 고화질로 변경 후 시청하시면 포인트 파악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포인트는 충남 보령 오천면에 위치한 저두항입니다. 보령해저터널 직후에 위치한 곳이라 접근성이 좋은 편이며 선착장 포인트와 갯바위 포인트 모두 노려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대표 어종은 가을철 주꾸미와 삼치가 있습니다. 방문 당시에 낚는 분은 보지 못하였으나 보팅 낚시를 끝내고 오신 분들이 주꾸미 다발을 들고 오시는 걸 보면 이 근방에 주꾸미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갯바위 쪽에서는 메탈 지깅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였고 조과를 여쭈어 보니 삼치가 좀 나와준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는 곳이 저두항입니다. 일단 화장실이 있어서 좋고 큰 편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포인트는 아니라 주말에 방문했음에도 복잡하지 않아 좋았습니다. 갯바위 진입은 저쪽 석축을 타고 내려가 진입합니다. 진입 난이도가 그리 어렵지 않은 편이라 선착장에 자리가 없다면 갯바위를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